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. 이번 달 주식 평가 수익이고요. 제가 어떻게 그렇게 저축을 많이 했냐, 어떻게 그렇게 모든 월급을 다 저축할 수 있냐. 사실은 제가 그 resell을 아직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 부모님이 속상해 하셔가지고 제가 말을 안 했었는데, resell 하는 방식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리 못해봤자 내가 이 상품을 원가로 팔 수 있는 것, 그 상품들에 대한 그 가치 방향성이 보이거든요. 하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. 한 가지 예를 드려 드릴까요? 그러면 요즘은 이게 단물이 좀 많이 빠진 소스입니다. 단물이 많이 빠진 소스인데 그 엘피 resell이 상당히 유행했던 때가 있어요. 코로나 때 거의 한정판으로 몇백 장 안 나오는 것들, 아니면 확실한 그 팬층이 있는 것들, 짧은 기간에 예약 판매로 진행되는 것들, 그런 상품들은 거의 웬만하면은 무조건 원가 보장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그러니까 내가 수익을 못 먹더라도 그냥 이 상품이 어차피 지금 출시가 안 되니까 원가 보장 자체는 확실히 된다. 그리고 또 제가 그 부모님 집에 지금 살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돈을 안 쓰고 있어요. 부모님에겐 좀 죄송하지만 이제 뭐 식비 같은 경우에도 부모님 마트 장 볼 때 제 카드로 안 긁고, 진짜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은 이제 마트 갔을 때 슬쩍 이제 계산대에다가, 그런 방식으로 지금 약간 좀 진짜 좀 아등바등 모으고 있는데, 부모님 집에서 지내는 동안 최대한 모을 수 있는 만큼 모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또 누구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왜 이렇게 아등바등 개처럼 돈을 모으냐, 그게 뭐 의미가 있냐, 좀 쓸 때 쓰고, 네? 나를 위한 투자도 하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 필요 없다, 약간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, 내가 한 달에 백만 원, 이백만 원 저축으로서 모으는 돈보다 그 시드머니로 굴리는 수익 금액이 더 커지는 기점, 그게 딱 일억이었어요. 그래서 딱 일억까지만 진짜 미친 듯이 모으고서 그 이후부터는 이제 월급 받는 것들에 대해서는 뭐 데이트하는 데도 쓰고, 또 다른 사람에게 좀 더 이제 베푸는 데도 쓰고, 보다 여유롭게 돈을 쓸 수 있는 거죠. 미래에 대한 준비가 돼 있으면서도 이제 월급으로서의 압박감이 줄어드는 그 기점을 마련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게 딱 일억이었어요. 아까 초반 부분에 제 그 여기 그 주식 평단 그 금액이 있잖아요. 이 비중 안에서 실질적인 제 돈이 한 칠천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럼 나머지 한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만 원은 어떤 돈이냐? 이게 사실 대출 금액이에요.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, 금리가 제가 진짜 제가 좋은 조건으로 금리 사 점 사 퍼센트를 받았거든요. 낮은 금리로서 내가 만약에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 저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요즘 연 물가 상승률을 보면 오 퍼센트가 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통장에다가 돈을 넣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내 돈이 매년 오 퍼센트 정도씩 녹는다고 보시면 돼요. 간단하게. 내가 투자를 모르면은 <laughs> 받지 마시고요. 네, 뭐 N투자 하세요. N투자. 아, 또 제가 요즘에 또 돈을 모으는 것에 대한 또 큰 동기가 됐던 것 중 하나가, 결혼에 대한 생각이 요즘 따라 많이 들거든요. 내가 만약에 진짜 결혼하고 싶은 상대가 생겼어. 눈앞에 나타났어. 근데 만약에 이런 경제적인 요건들로 인해서 내가 결혼을 못하게 된다면? 저 진짜 미쳐버릴 것 같거든요. 네? 물론 제가 그 상대방 부모님을 설득은 하겠지만 너무 비참할 것 같은 거예요. 나 스스로가 내가 경제적인, 내가 왜 돈을 안 모았지? 내가 좀 더 돈을 악착같이 모을 걸. 내가 좀 더 투자에 대해서 공부하고서 내가 좀 더 돈을 굴리는 방법을 알았더라면? 그거에 대한 내가 미래에 대한 준비가 보다 철저했더라면? 이런 생각이 막 계속 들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요즘 그런 생각들이 조금 더 돈을 악착같이 모으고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는데 좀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그 포트폴리오 비중에 대해서 조금 변화가 좀 많이 생겼어요. 그 종목을 막 제가 말씀드리진 않을게요. 뭔가 이게 뭐 안 좋은 <laughs> 나비 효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.